안녕하십니까, 책먹는 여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는 서울이 아닙니다. 그리고 저희 집도 아닙니다. 그런데 제가 미니멀 라이프 책 소개해드릴 때 그런 구절이 있었잖아요. 여행 가듯이 살아라, 호텔처럼 호텔에 갔을 때 그런 설렘으로 몇 가지 물건을 사는 삶을 살아라 라는 책 구절이 있었다 말씀드렸는데, 지금 캐리어 하나 끌고 온 곳은 부산입니다. 부산에 마인드맵 강의가 있어가지고요. 세 번 강의 진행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밤에 도착을 했고, 현재 시각은 밤 아홉 시 오십 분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왜 촬영을 하냐고요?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하고, 어, 출장 짬짬이 영상을 편집해야 이제 기다리시는 구독자님들 서운하지 않으시게 제 영상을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그동안 제가 진행해왔던 잡동사니 버리기 오십일 회차부터 백 회차까지를 마무리 지으면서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처음 잡동사니 버리기 할 때는요, 아무것도 못 버린 사람이란 책을 보고 혼자 막 흥분을 해가지고 막 촬영을 하다가 이게 이제 횟수가 길어지고 중간중간에 올린 영상들이 많아지면서 한꺼번에 몰아서 해야지 했던 것이 벌써 오십 회가, 오십 회가 지나버렸습니다. 몇 달 동안 실천을 하면서 느꼈던 저만의 그런 솔직한 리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잊어버릴까봐, 또 말 버벅거릴까봐 그래서 먼저, 어, 부산 오는 기차 안에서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리뷰 오십일 회차부터 백 회까지 리뷰입니다. 아, 잘 안 보이시죠? 이게 왜 있지? 처음에 눈에 보이는 것들만 하다가 이제 하나하나 이제 평상시 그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그냥 그 자리에 있는 건 줄 알았던 물건들을 딱 보면서 어? 이게 왜 있지? 내가 이거 썼나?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물건들을 제가 하나하나 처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여기 왜 있지? 그냥 그 자리만 차지하고 있었던 애들을 처분하기 시작했고요. 두 번째는 어? 이거 있긴 있었는데 언제 썼더라? 제 손길을 자주 닿지 않았던 물건들도 처분을 했습니다. 뒤에 보시면, 어, 예쁘다고 샀던 그릇들도 있고 통일감 없었던 그릇도 있었고, 마늘 이렇게 뭐죠? 이렇게 즙내는 거? 마늘 가는 것도 있었고, 강판, 채 써는 강판 언제 써본 적도 기억이 나질 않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 주방 한 구석에 있던 것들을 다 버렸습니다. 제가 후회했을까요? 아니요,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어, 제가 이제 오십일 회차부터 백 회까지 먼저 영상을 뒤에 먼저 편집을 해서 하다 보니까, 아, 나한테 이런 것도 있었네, 내가 이런 것도 버렸네. 그 말인즉슨 얘들이 몇 달 동안 없어도 제가 아주 잘 살았다는 거죠. 그래서 버린 물건에 대한 기억도 나질 않았고 후회도 나지 않았습니다. 필요했나? 라는 생각이 들면은 버리는 것도 좋다는 게 저의 생각이고, 지금까지는 버린 걸 후회하진 않았고, 새로 산 적은 중고 서적으로 두 권 정도 있었고, 어, 며칠 전에 영상 올렸던 화장대. 화장대는 <laughs> 그 화장대는 정말 저한테 처분해야 할 하나의 이제 잡동사니였던 거고요. 이제 한 달 넘게 이렇게 전신 거울에 방바닥에 앉아서 화장하다 보니까 허리랑 무릎이랑 너무 아파서 그거는 책상을 옮겨서 화장대로 대체를 해서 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사이에 제 구독자님이 엄청 많이 늘었습니다. 지금 현재 오천 명을 향해 가잖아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일 좋았던 점은 일단 구독자님들이 많이, 어, 많이 늘어나셨고, 어, 그 다음 저희가 소통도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 기존에는 댓글을 거의 안 남기셨는데 최근 댓글 다실 때 꼭 앞에 기존의 영상을 봤다가 이제 영, 댓글 남기고 있어요 라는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바로바로 댓글을 남기진 못하더라도 꼭 댓글을 같이 이렇게 제가 나누면서 서로 이야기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영상 보시고 저한테 조언이나 그 다음에 좋았던 점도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큰 수확은 무엇이냐면 침대, 화장대, 김치 냉장고를 버렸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영상을 보시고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조건, 어, 지금 집에 가지고 계신 침대나 냉장고나 뭐 화장대나 큰 물건들을 무조건 버리라는 말씀을 드린 게 아니고요. 저한테는 이러한 것들 하나의 집착이었습니다. 누구나 아 이건 절대 다 해도 얘기 안 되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저한테는 실은 이거는 그닥 큰 의미가 없는 물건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살 때부터 불분명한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아주 개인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보면서 계속 아까웠던 거죠. 산 게 아까워서 그냥 계속 가지고 있던 물건인데 이런 것들을 버리면서 제 스스로가 많이 자유로워질 수 있었고, 아 내가 이렇게 결정할 수도 있구나, 참 잘했다라는 가장 큰 잘했네입니다. 그리고 이번엔 나눔도 많이 했었습니다. 어, 그 뭐죠? 올림푸스 펜? 펜 카메라도 나눔했었고, 스타벅스 에스프레소 잔도 두 분께 드렸었고, 책도 독서 모임에 계신 분들께 나눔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는 거의 이제 버렸던 것들이 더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나눔한 것도 있었고, 오십 회차를 하면서 아 내가 물건을 정말 또 많이 가지고 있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지금도 집에 아주 물건이 많이 있습니다. 버릴 것이 많이 있습니다. 한참 더 저는 미니멀 라이프를 해야 되고, 삶에 그냥 저희가 유행이 아닌 삶 자체가 이렇게 쭉 가는 것으로 저도 계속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을 보시는 저희 구독자님께서 이제 소리 이야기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지금 현재 마이크를 쓰고 있는데 이게 좀 조그맣게 들어간다 말씀하셔서 제가 지금 블루에티 마이크를 샀거든요. 어, 구독자 오천 명 될 거를 미리 이제 자축하는 의미에서 손, 날 보상해 주려고. 근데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laughs> 모르겠어요. 그래서 다른 분들이 블루에티 쓰시는 분들 채널 가서 보면 소리가 정말 깔끔하고 빵빵하게 잘 들어가는데 제가 뭘 못 만진 건지 상품이 불량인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부산에 와서는 이 마이크를 계속 꾸준히 쓸 거고 서울 올라가서 다시 한번 블루에티 마이크 어떻게 세팅해서 제가 다시 어, 좋은 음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피드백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냥 보고 지나칠 수도 있으실 텐데 어, 이런 거 왜 버리세요? 이런 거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라는 것 피드백을 전 그 하나하나도 더 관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쭉 보면서 받아들일 것은 받아들이고 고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어서 한 팔 분 정도 영상은 오십일 회차부터 백 회차까지 제가 무엇을 버렸는지 아주 짤막한 영상 또는 사진으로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잡동사니 하루 한 개 버리기 오십일 회차입니다. 삼월 일일 토요일입니다. 간만에 집에서 쉬고 밀린 일을 하면서 정리를 하고 있는데요. 아, 보여주면 너무 창피한데. 이렇습니다. 냉장고에 날짜 지난 제품도 있고 그다음에 엄마가 보내주신 것 중에 제가 먹지 않은 것도 있어요. 그래서 할 때마다 엄마한테 되게 미안한 마음이 들어요. 근데 안 먹어요, 집에서. 엄마가 자꾸 자꾸 보내주니까 미안한데 날짜 다 지난 것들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먹지 않은 날짜가 지난 엄마가 보내주신 것과 제가 산 것과 쌓아놓은 것들을 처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책 먹는 여자입니다. 잡동사니 버리기 육십칠 회차입니다. 책을 다 보고 나서 어, 더 이상 안 본 책도 있고 구입해서 읽다 보니까 아, 이거는 좀 나랑 맞지 않는다라는 책도 있어가지고 총 아홉 권을 오늘 처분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육십팔 회차 잡동사니 버리기는 중고서적 팔기입니다. 알라딘 가서 팔고 올게요. 잡동사니 버리기 육십구 회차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블라인드 제거했었던 것, 주방 거 블라인드랑 그 다음에 건조대까지 폐기물로 접수해서 내놓으려고 합니다. 하루 한 개 버리기 계속 실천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잡동사니 버리기 칠십 회차입니다. 어, 이 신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신발인데 신을 때마다 아파요. 발이 너무 아파요. 그래서 일 년 넘게 신고 있었는데요. 이번 또 봄이라서 신어보니까 발이 아프면서 상처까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얘를 처분하고 정말 편한 신발로, 어, 이쁜 신발이 아니라 편한 신발로 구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칠십이 회차 잡동사니 버리기입니다. 여름옷 정리하다 보니까 아직도 저한테 버릴 게 이렇게 많다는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안 입는 카키 자, 야상 점퍼랑 여름 나시 반바지 두 개, 그 다음에 탑 브라랑 레깅스까지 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잡동사니 버리기 칠십삼 회차에는 작년 이 년 전에 선물 받았던 핸드메이드 드라이 플라워랑 다이소에서 샀는데 안 쓰는 문구류 두 개 처분하도록 하겠습니다. 잡동사니 버리기 칠십사 회차는 유튜브 하면서 제가 <laughs> 이거 만들었었는데요. 사용하지 않습니다. 아까워서 보고만 있었는데 계속 두고 있어도 안 사용할 것 같아서 처분하려고 합니다. 잡동사니 버리기 칠십오 회차입니다. 베란다 위에 이렇게 올려져 있던 거 있죠? 이불이에요. 찢어진 데다가 제가 안 써가지고 <laughs> 버려야지 버려야지 했는데 계속 이렇게 베란다에 처박아 놨었습니다. 요거 제가 오늘 처분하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오 회차예요. 잡동사니 버리기 칠십육 회차에는 그 누워있으면 전기 흐르는 소리 지지지지지 소리가 들리는 전기 장판을 처분하려고 합니다. 아까워서 안 버렸어요. 근데 자고 나면 너무 피곤하고 그다음에 전자파가 몸 좋지 않다는 건 알고 있는데 소리까지 듣고 나니까 좀 불안해서 날씨도 따뜻해지고 해서 일단 얘를 처분하고 지내보겠습니다. 잡동사니 버리기 칠십칠 회차는 십 년 된 다리 받침 베개, 빼빼로 같은 베개 있잖아요. 얘가 침대가 있을 때는 제가 다리를 올려놨었는데 이제 방바닥에서 <laughs> 자고 있어서 얘는 딱히 필요가 없어가지고요. 한 삼 주 정도 고민했습니다. 버릴까 말까. 근데 오늘 처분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칠십팔 회차 잡동사니 버리기입니다. 어, 고향에 갈 일이 있어가지고요. 기존에 옷 정리하면서 가방이랑 원피스 두 벌이랑 자켓과 블라우스까지 저희 언니가 네 명이거든요. 그래서 언니들한테 나눔할 겸 고향 갈 때 가져가려고 합니다. 잡동사니 버리기 칠십구 회차는 선물 받은 헤어 제품 두 개를 언니들한테 나눔하려고 합니다. 광주 출장 중에 딱 오늘 두 개 이렇게 선물을 받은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이미 서울에 쓰고 있는 제품이 아주 많이 남아있어서 제가 이걸 가져가는 것은 욕심인 것 같아가지고 내일 광주에서 언니들 모임이 있습니다. 이때 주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주셔서 감사합니다. 잡동사니 버리기 팔십 회차입니다. 매일매일은 못하더라도 꾸준히 남길 것과 버릴 것을 발견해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다 읽은 책과 보관만 하고 있는데 더 이상 보지 않은 책들은 메모가 되어 있기 때문에 폐지로 처분하도록 하겠습니다. 잡동사니 버리기 팔십일 회차입니다. 그동안 문구류랑 옷 정리만 많이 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 이렇게 주방 한번 훑어보고 이렇게 전혀 쓰지 않는 이 강판 언제부터 이렇게 들어온 것 봐요. 강판이랑 그다음 이거 해먹은 거 언제야? 전도 안 해먹고 제가 마늘을 갈아 먹을 일이 없습니다. 그다음에 예뻐서 산 그릇인데 어, 활용을 못해서 이렇게 오늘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정리 중입니다. 보면 저는 이렇게 접시 두 개, 자그마한 종지 두 개, 그 밥그릇 두 개, 대접 두 개 가지고 있는데 열어보고 저렇게 종이컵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회사에서 <laughs> 조금씩 갖다 쓰고 행사하실 때 혼자 산다고 이런 거 자꾸 저를 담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혼자 사면 이런 거 필요하죠. 저도 갖다 놓고 거의 안 썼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개 종이컵 뭉태기로 있는 거 쓰지도 않는 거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한쪽에는 이렇게 정리되어 있는데 저 부분 어떻게 정리해야 될지 조금 더 고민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잡동사니 버리기 팔십삼 회차는 유니클로 늘어진 팬티입니다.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거 진짜 입고 걸어다니자 그럼 팬티가 뒤에서 줄줄줄 흘러요. 그래서 처음에 아, 내가 살이 빠졌나? 이랬는데 한 지금 세 번째 <laughs> 느낌이 되게 기분이 안 좋아요. 얘가 막 흘러내리는 느낌이. 그래서 다른 팬티랑 비교해봤더니 확실히 늘어져 있더라고요. 유니클로 제품을 좋아해요. 면도 좋고 부들부들한 면이 되게 좋아서 자주 유니클로 옷을 제가 손에 익히는 편인데요.
속옷 늘어지는 거는 감당이 안 되네요. 그래서 이거 제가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팁을 버리면, 아, 팁을 드리면 풍수지리 이런 책에서 보면 아, 이렇게 속옷 같은 거는 몸에 가장 밀착돼서 입었던 옷이기 때문에 버리실 경우에는 흰 종이에 싸서 버리기를 책에서 추천했습니다. 저도 오늘 버릴게요. 잡동사니 버리기 팔십사 회차는 안 쓰는 모자 십 년? 칠 년? 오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이거 안 써요. 그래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잡동사니 버리기 팔십오 회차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난번 에스프레소 잔 모두 나눔을 하고 나서 이렇게 하나가 남았는데 그래도 얘는 제가 쓰던 거였음에도 불구하고 가지고 있으면 쓸까? 아, 안 씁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랑 이렇게 유리잔도 세 개예요. 두 개는 쌍이고 하나는 그냥 스타벅스. 제가 기분 전환 샀던, <laughs> 기분 전환 샀던 건데 이렇게 쌍으로 두 개씩 남겨두고 이게 쌍으로 남겨두고 이 두 개는 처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육 회차는 서랍 안에 있는 이쑤시개입니다. 딱 서랍을 꺼내려고 열었더니 이렇게 짜장면집에서 주고 간 <laughs> 이쑤시개 쓰지도 않거든요. 근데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총 세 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물품을 보면서 정말 필요한 것인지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팔십칠 회차는 칼을 버릴 건데요. 살림도 안 하는데 무슨 칼이 이렇게 많은지 깜짝 놀랐어요. 가위는 원래 이렇게 안에 두고, 그러니까 풍수, 풍수 인테리어 책을 보면 칼이나 가위 같은 것들은 위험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안에다가 서랍 안에 숨겨놓으라는 말이 있어서 넣어놨고, 이거 다 안 써요. 이렇게 안 쓰고, 그다음에 이런 것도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칼 가는 거는 다이소 산 거니까 쓰고, 이렇게 다 신문지에 잘 싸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남겨둘 것은 이렇게 남겨둘게요. 팔십팔 회차는 낡은 잠옷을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팔십구 회차는 안 쓰는 브러쉬 두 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십 회차는 사용한 지 오래된 귀걸이를 버릴 건데요. 특히 이렇게 귀걸이는 따로따로 얘를 이렇게 보관해 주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버리실 때는 우리 몸에 가장 근접해서 착용한 것 또는 입은 것, 속옷이나 귀걸이 등은 이렇게 흰 종이에 싸서 버리는 게 좋다고 책에 나와 있더라고요. 잡동사니 버리기 구십일 회차입니다. 어제 옷 정리를 또 했어요. 하다 보니까 이거는 일 년 동안 안 입었던 옷, 얘는 잘 입었는데 이제 많이 낡아서 버릴 거고, 문구를 몇 개 정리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충전기가 아직도 많이 입어서 이거 버리고, 필통으로 쓰고 보관했던 거 사용하지 않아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이 회차도 책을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책은 제가 꾸준히 버리고 있어요. 어, 원래 요거 말고 몇 권 더 있었는데 제가 운영하는 톡방에다가 어, 읽으실 분 해서 세 분이 몇 가지 책을 요청하셔서 그거는 빼놓고 나눔 이외에 이 책들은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잡동사니 버리기 구십삼 회차는 빈 플라스틱 수납장입니다. 여기 이제 옷이 있었는데요. 정리를 하고 그다음에 플라스틱은 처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는 김치냉장고가 있던 자리입니다. 방금 밖에 내다 버리고 왔습니다. 개운하네요. 수영복 정리하고 안 입는 수영복 바지와 비키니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엄마가 주셨는데 몇 년 동안 쓰지 않았던 베개도 처분하도록 하겠습니다. 잡동사니 버리기 구십구 회차는 안 쓰는 플라스틱 반찬통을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드디어 잡동사니 버리기 백 회차입니다. 책을 또 이렇게 버릴 거예요. 책을 버리는 이유는 제가 책을 샀기 때문입니다. 책을 오늘 제가 두 권 샀거든요. 그래서 안 보는 책, 더 이상 보지 않은 책, 읽었는데 어, 다시 읽고 싶지 않은 책 위주로 해서 추렸습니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